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YBM 전국실전 일 위 강좌 파워토익 담당 강사 박혜원.
전보람 강사입니다.
오늘을 하고 나면 이제 딱 한 강이 남아요. 오늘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거는 혼동되는 어휘 문법만 잘 잡아도 어, 무려 백 점이 상승이 된다.
음.
아, RC Part five 혼동 어휘 빈출 문제인데요. 이거를 같이 문제를 풀면서 이제 우리가 이 영상을 많이 또 우리 구독자 수가 은근 늘었어. 구독자 많이 늘었죠, 쌤?
네, 처음보다는 음, 네.
보고 있어요? 아니, 지금 꽤 늘었어, 우리.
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한 사명감을 갖고 저희가 어, 단순한 홍보 영상을 뛰어넘어서 많은 거를 알려드리고자 어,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네.
이게 지금 실제 제가 수업에서도 하는 것들이기도 합니다.
음.
자, 이제 빈출 문제 패턴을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빈칸이 나오는 파트가 파트 파이브였고요.
네.
이제 이게 전체 예문을 저희가 다 적지 않은 이유는 전체 예문을 몰라도 풀 수 있을 만한 실력을 갖추셔야 되기 때문에 어, 선생님 빈칸 앞뒤를 먼저 볼까요?
음. 음.
A, B, C, D 보기를 먼저 볼까요?
보기를 먼저 봐야죠.
음, 이 문제를 문제풀이를 선생님 한번 해보실까요?
네.
이 문제에 이 점점점점 땡땡땡 앞에 써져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답이 나온다는 건 요 빈칸 앞뒤 여기만 잡아 뜯어도 나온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네. 음. 그렇죠. 굳이 전 문장을 다 안 봐도.
음, 이거를 어떤 원리로 해서 어떻게 빨리 정답이 나오는지 우리 보람쌤이 한번 얘기를 해볼까?
음. 네. 일단 A, B, C, D 딱 보기를 봤을 때 대충 좀 쉬운 단어들, 뭐 C번의 visit이나 D번의 go 같은 것만 봐도 아, 이건 동사 어휘 문제구나. 게다가 be abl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동사 어휘를 묻는 문제인데 일단은 다 다르게 생긴 단어기 때문에 뭔가 해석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우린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문제는 해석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 어휘 문제 중에서도 단순한 해석으로 푸는 문제보다 문법적인 걸 이제 가미해서 푸는 문제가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빈칸 뒤에 있는 전치사 in이 가장 확실한 단서를 주는 문제인데 보기 중에 지금 보면은 in하고 올 수 있는 그런 동사가 누굴까? 딱 하나밖에 없죠. A번의 participate 같은 경우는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 라는 뜻의 동사인데 얘는 반드시 뒤에 in이라는 전치사가 와야지만 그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똑같은 뜻의 B번의 attend도 참석하다라는 뜻인데 얘는 participate하고는 다르게 뒤에 전치사가 그 참석하다는 뜻이 되는 굳이 필요 없죠. 완벽한 타동사기 때문에 얘는 in이 없이 그냥 attend a seminar 해야지만 정답이 됩니다. 음.
어, 전보람 선생님 문제 풀인데 이 영상이 여러분 이 영상을 오늘 처음 클릭하시는 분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동사를 풀 때는 해석으로만 가면 돌아버릴 수가 있어요. 헷갈려서. 세미나가 우리나라 말로 굳이 하면 학술회인데 세미나라고 하는 행사를 참석하다 참여하다 할 때 정말 토 나올 정도로 똑같고 A랑 B가 세미나에 방문하면 안 돼. 얘 안 돼요. 해석으로는 안 될지 모르고 주옥 같을지 몰라도 이게 문법으로는 안 돼요.
동사는 자타동사 구별이 필수이고요. 자동사 같은 경우는 타동사의 문법은 어휘에서 나오는 해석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얼굴에 딱 이마에 붙이고 난 자동사네 이렇게 하고 안 나와요. 근데 타동사 개수가 훨씬 더 많아요. 토익에서. 자동사는 말 그대로 지저분한 동사예요. 혼자서는 뭘 말을 이어나갈 수 없기 때문에 전치사 붙어야 돼요. 그래서 전치사를 붙여야 되는 자동사는 사실 보기 뒤에 go도 아, 자동사로 전치사 붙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하면서 항상 거듭되면서 따로는 해석이 필요 없이 아, 얘는 그냥 얘지. 이런 느낌 쿨레음 진동할 때가 있잖아. 예를 들어서 depend는 depend in이 아니잖아. depend는 depend on 이렇게. 그래서 go도 go to 이래야 세미나 하러 가는 게 되는 거예요. 혹은 go over 이러면 검토하다 이렇게 해요. 그리고 visit는 애초에 visit the seminar. 그러면 세미나를 방문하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visit 뒤엔 차라리 전치사 to가 나올지도 몰라. 어디 어디에니까. 근데 in이 붙을 수 있는 건 똑같이 뭐뭐에인데 in이 되는 건 participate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이 문제에서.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뺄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participate는 자동사의 원리를 갖고 있고 전치사 in이 붙어요. 근데 attend는 참석하다의 뜻일 때 얘는 타동사라서 타동사는 목적어를 바로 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attend the seminar 이게 맞는 문법이고요. 참고로 attend가 뭘 시중들다, 돕다, 뭔가를 돌보고 그걸 care하고 이런 느낌일 땐 attend to라고 해서 걔도 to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동사, 타동사 혼용하는 놈도 실제로는 되게 많고 막 이렇지만 딱딱딱 소름 끼치게 붙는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participate는 participate in 이렇게 외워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적어도 자동사는 목적어를 뒤에 끌고 나올 때 명사가 뒤에 질질 끌려 나오면 전치사 붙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go는 go to 이게 맞아요. 이거로 가다라고 하실 거면. 자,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요 다음번 문제도 빈칸 앞에는 제가 써놓지 않았죠. 근데 빈칸 뒤에만 보고 정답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전보람 쌤 또 이 문제가 빨리 풀리는지 한번 해보죠. 전보람 쌤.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이것도 앞 문제랑 일단 마찬가지죠. 음, 보면 일단 그 await나 그 다음에 wait 같은 경우는 게다가 똑같은 뜻이고 나머지 또 보면은 다 공통된 거는 동사 어휘 문제인데 이 문제도 일단 A, C만 봐도 똑같은 의미의 단어가 있기 때문에 아, 요건 단순한 해석이 아니라 뭔가 다른 걸 물어볼 수 있겠구나. 그리고 빈칸 뒤에 for라는 일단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전치사를 꼭 달고 다니는 어떤 자동사 어휘를 묻는 문제구나. 그래서 보면 이 보기 중에 for하고 올 수 있는 건 딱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C번의 wait 같은 경우는 자동사로 뭐뭐를 기다리다라고 할 때 wait for 이라는 전치사가 붙습니다. 근데 똑같은 뜻의 await 같은 경우는 얘는 완벽한 타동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가 필요 없이 그냥 for가 없이 만약 그냥 the upcoming sem 그 workshop 요것만 왔다면 A번의 await 이게 정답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B번의 enroll 같은 경우는 어딘가에 등록하다, 신청하다는 뜻으로 얘도 자동사긴 한데 뒤에 for가 아니라 enroll in 이라는 전치사가 옵니다. D번의 need는 뭐 굳이 필요 없죠. 여러분, 뭐뭐를 필요하다라고 그럴 때 얘는 그냥 뒤에 뭐뭐를 이라는 목적어의 명사가 바로 오기 때문에 for하고는 짝꿍이 안 되죠. 고로 그냥 for하고 짝꿍 될 수 있는 건 C번의 wait만 있구나. 그래서 바로 C번을 선택할 수 있으셔야 돼요.
음.
제가 보기에 D에 need를 넣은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A, B, C, D 보기 중에서 보기 D의 need와 보기 C의 wait는 명사, 동사를 실제로 혼용합니다. A랑 B는 동사 위주로 쓰지만 wait는 대기 시간, 영어로 wait time 이렇게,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waiting room처럼 ing만 붙는 건 아니고요. wait 자체가 명사로도 써요. need도 필요성 이런 느낌일 때 명사 되는데요. 명사 need가 a need for 이라는 표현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근데 동사 need는 for이 필요가 없어요. 동사 need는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동사 깔맞춤의 문제로 저희가 지금 문제풀이 이 샘플을 갖고 왔기 때문에 동사 중에 지저분한 전치사 붙으면 딱딱딱 뜯어내야 돼. 그럴 거면 일단 A하고 D는 너무 쿨레음이 진동하는 바 소생 불가능, B하고 C로 잡아주라는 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wait for이 곧 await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wait for하고 await 싸움은 말 그대로 주옥 같은 해석이 아니라 for이 있고 없고만 잡아 뜯으시면 된다는 얘기죠. 해석으로 뭔 차이가 있는데 대기하거나 기다리거나 그게 그거지. 괜찮죠? 자, 그 다음 문제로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various tourist attractions가 나와 있고요, 선생님. 그 앞에 이제 어, 관광 명소지?
음. 그죠? 복합 명사죠?
음, 그, 그렇지.
음.
그것을 뭐 한다고 할지 설명해 줘 보세요.
네. 그래서 뭐 다양한 관광 명소를 어, 뭐 한다라고 해서 동사 어휘 문제구나.
음, 음,
A번에 관광 명소를 찾다.
음,
B번에 관광 명소를 보다. 그 다음 C번 관광 명소에 뭔가 머물다.
음, 음,
그 다음 D번에 regard 같은 경우는 뭐를 간주하다, 뭐라고 생각하다 라는 뜻으로 뭐 관광 명소를 간주하다.
음, 음, 음,
조금 좀 이- 얘는 좀 이상하긴 하네요. 근데 나머지 A, B, C 같은 경우는 딱히 한국말로 뭐 얘도 이상하지 않고 쟤도 이상하지 않고 그냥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다면 아, 요거는 단순한 해석으로만은 풀 수는 없는 문제구나.
음,
어떤 뭔가 문법적인 거 빈칸 앞뒤에 그런 걸 봐야 되겠구나. 그래서 보면 여러분 B번의 look 같은 경우는 얘는 절대 혼자 못 써요.
음.
얘는 반드시 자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뭐뭐를 이라는 목적어인 명사가 오려면 반드시 전치사가 들러붙어야 그럴 때만 쓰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뭐를 찾다라고 할 때 look for 이라는 전치사가 붙고 뭐뭐를 보다라고 할 때 look at, 그 다음 뭔가를 검토하고 그럴 땐 look over, 그 다음에 뭔가를 뭐 돌보고 다루고 뭐 이럴 땐 look after, 반드시 전치사가 붙어야 되거든요. 그, 네.
조사할 때는 look, 조사, look, 조사하다.
응? Look into. 그죠?
그렇지.
into가 또 붙어야 되죠.
응, 응.
그러니까 아무튼 B는 혼자 못 쓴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지저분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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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뒤에 목적어로 오기 위해서. 그래서 얘는 제끼고 그 다음 C번의 stay 같은 경우도 얘도 어디를 머무는 게 아닙니다.
맞아.
어디에서 머문다인데 얘도 반드시 뒤에 어떤 전치사가 와야지만 쓰실 수 있어요.
응, 응. 자동사.
그렇죠.
응,
자동사예요. 그래서 뭐 호텔에 머물다 그럴 때 뭐 stay at the hotel 반드시 at 같은 이런 전치사가 와야지만 쓸 수 있기 때문에 C번도 역시 탈락을 시키셔야 돼요.
응,
그리고 regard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뭐를 간주하고 생각한다 그럴 때 뭐로 생각한다도 반드시 뒤에 나와야 되거든요.
응.
얘를 뭐라고 생각한다 그럴 때 regard A as B 같이 위해서 꼭 뭐로 생각한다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D번도 정답이 될 수 없다는 거죠. 뭐 의미도 이상하지만. 네.
이렇게 자동사, 타동사를 잘 외우면 전보람 쌤처럼 누구나 풀 수 있습니다.
음.
이 선생님이 똑똑해서 강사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거 누구나 풀 수 있어요. 생고생 개고생 할 때가 아니라 단어의 전치사의 매개체를 잘 외우시면 되는 거고요.
음.
제가 아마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뽀라미도 어, 동의할 부분이야. 내가 여기다 이 뽀라미가 동의를 할 거야. 제가 봤을 때 find하고 look이 같이 나온 것 자체가 냄새가 나.
음.
사실 네 개 중에서 look이 for만 붙이면 소름 끼치게 찾다니까 이게 look for하고 find는 늘 싸움 많이 나와. 그래서 빈칸 뒤에 for이 있고 그걸 쉽게 찾아 쓰면 돼. 빈칸 뒤에 for이 쓰면 정답 B밖에 안 돼. B밖에 안 돼. 네 개 중에 진짜 뻥 아니고 B밖에 안 돼. 근데 find 대용으로 뭔가 인재를 찾거나 적당한 거 정보를 구하거나 이럴 때는 어 아이고 이거 선생님이 나 할 줄 안다.
음. 아. 음. 네네. 네.
어 이렇게 해서 변환했어?
전환하셨어요? 변환? 음.
나 변환했어.
음.
그러면 이제 봐봐. 어 이- 아이고 <laughs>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음. 요걸 할게요. 네.
네네. 됐나요?
음.
네, 그렇죠. 요거.
네. Seek.
요거도 많이 나오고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seek하고 look for 이 싸움이 나올 때는 보면은 뒤에 뭐 어, 우리의 assistant가 될 만한 사람을 이런 식의 느낌의 구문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또 제가 하나로 추가를 알려드리면 find의 동의어로 보통 남, 많은 분들이 위치시키다라고만 알고 계시는 이 애도 아, 찾다의 뜻이 있습니다.
아. 그죠. 어떤 거에 뭔가 위치를 찾다.
네네네.
음.
네, 그런 것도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패턴까지 알아놓으시면 사실 우리 뽀라미 쌤은 지금 여기서 파워토익에서 칠백 반 퀵 파워토익 하고 있고 저는 팔백육십일 점 반이지만 이 영상에서는 비단 쉬운 것만 배우시는 것보다는 말 그대로 실제 시험에 팁이 될 만한, 왜냐면 이 선생님도 원래는 실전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배우시는 게 큰 도움이 되겠죠.
네. 네. 파트 세븐 동의어 문제도 나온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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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 다음 거 빨리 다.
아.
이번엔 문법 문제다.
네. 이번엔 문법 문제요.
에이비씨디 깔맞춤 있지.
머리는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이제 꼬리만 조금씩 다르다는 건, 아, 이거는 뭔가 이제 자리 문제 품사를 물어보는 문제구나.
그래. 그치? 근데 내가 뒤에 영작 안 했는데 풀 수 있겠어?
명사냐. 음, 그렇죠. 음.
어, 풀어봐.
뭐 명사냐, 형용사냐, 뭐 이런 걸 묻는 문제인데 일단 앞에 looking for, for라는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꼭 뭐가 온다?
응, 응. 명사.
명사로 일단 끝나야 된다.
응,
그래서 아무튼 뭐를 찾다 해서 명사가 와야 되는데 그렇다면 뭐 명사가 아닌 걸 일단 대충 두 개는 제낄 수 있죠.
응, 응,
A번에 assist라고 하면 help랑 똑같은 의미의 돕다라는 뜻의 동사. 그 다음 C번에 아무튼 뭐 ed 붙는 거는 뭐 과거 동사 아니면 피피이기 때문에 뭐 일단 명사는 아니니까 C는 확실히 제껴놓고 근데 이거는 동, 지금 명사가 두 개가 있어요, 여러분 보기에.
응. 맞아.
B번에 assistant 같은 경우는 뭔가 조수, 보조자라는 뜻의 사람 명사.
응.
그 다음 D번에 assistance는 보조, 도움, 원조라는 뜻의 음, 아무튼 일반 명사죠.
일반 명사.
추상 명사.
응, 응, 응,
그러면 이제 뭔가 어, 의미도 뭔가 따져봐야 될 것 같지만 얘는 굳이 의미를 따질 필요 없이 얘는 제낄 수 있습니다.
응. 애들은 엄청 헷갈려 할 것 같아.
그렇죠? 한국말로 하면 네.
사람을 찾는 건지 도움을 찾는 건지.
현재 저희는 보조자나 조수를 찾고 있어요.
응, 응.
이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D번에 저희 도움을 좀 구하고 찾고 있습니다. 뭐 이것도 문제 안 되거든요.
내가 여기서 질문해도 돼?
네. 네.
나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파워토익과 함께 하다 보니까 문법적인 거에 이상하게 생겼어.
음. 네.
아니, 사람이면 assistant를 대리든 보, 보조도 구할 거면 한 명 구하는 거야?
음. 음.
여러 명 구하는 거야?
그죠. 그걸 알려줘야죠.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라고.
음, 음, 음.
그게 문제라고. 인구 수십억도 세는데. 그죠, 쌤?
네.
그래서 정답이 갠 거죠?
네.
이걸 다시 말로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D예요. 음. 그러니까 한국어 의미로는 아우, 보조자를 찾겠구나 하고 그냥 B를 바로 그냥 사람 명사 고를 수 있는데 B는 절대 일단은 문법적으로 안 된다는 얘기죠.
음? 음. 큰일 나.
사람은 꼭 세줘야 된다.
음. 반드시 세줘야 돼.
그죠? 한 명 하고 싶으면 an assistant.
그치?
그죠? 여러 명 하고 싶으면 s라도 붙여서 assistant 이렇게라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거든요, 여러분.
음.
그러니까 B번에 우리 셀 수 있는 사람 명사 이런 것들은 일단 개수를 세줘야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다면 쓰실 수 없어요. B 탈락.
그렇지.
예. 근데 D번에 assistance는 얘는 불가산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음.
굳이 얘를 모른다 해도 B를 제끼실 수 있어야 돼요.
맞아. 맞아.
예.
사람 중에는 불가산이 없거든.
그죠?
Assistance가 불가산인 거 모르면 틀려?
음.
사람은 백 퍼센트 해야 돼. 그러니까 앞에 a나 뒤에 s를 붙이라는 얘기야.
네.
A book이 아니라 books가 아니라면 그냥 쓰면 틀리거든.
음. 음.
그런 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일반 명사, 사람 명사 같이 나오면 a가 있고 그걸 아주 빠르게 보시고 혹은 s라도 붙었나 안 붙었나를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음.
그래서 assistance가 불가산이라는 걸 번외로 외우시면서 정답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입니다. 어, 더 풀어봐.
어우, 이건 너무나 유명한 문제입니다.
그렇지.
보기를 딱 봤을 때, 음, 어디에 들어가고 of 앞에 오니까 음, 어디에 명사 지금 어휘 문제구나.
응. 그러니까. 응.
그럼 막 해석을 해볼까? A번에 range, 범위.
응.
B번에 kind 하면 뭐 종류, 어떤 음악 종류를 좋아하냐, 뭐 이럴 때 묻는 거고.
응. 응.
C번에 basis라고 하면 우리 뭐 많이 쓰는 거 있죠, 여러분.
응.
뭐 한번 시험에 나왔던 거 좀 얘기해보면 뭐 on a regular basis라고 하면 규칙적으로 뭐 이런 뜻이 있거든요.
응.
그 다음 D번에 standard는 뭔가 표준이나 기준이란 뜻이 있어요.
응.
그럼 이걸 해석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요건 해석 문제가 아니라 앞에 a, 그 다음 뒤에 of.
응. 응.
그럴 때 그 중간에 오는 명사, 아주 유명한 명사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뒤에 benefits라는 복수 명사 있구나.
아, 그러니까 원래 아무 명사나 개나 소나 다 어디에 올 수 있지만 셀 수 있는 건데, 근데 그 중에서도 이상하게 자기 앞에 a랑 자기 뒤에 of 붙이면, 아, 나, 나 명사 아니야.
음, 네, 그렇죠. 음, 음,
나는 여기서 a랑 of랑 한 몸이 되면서 나 benefits 열라 꾸밀 거야.
음,
이런 애가 있어요.
네, 음,
더군다나 자기 몸 뒤에 a 빈칸 of가 한 세트가 됐을 때 뒤에 복수잖아? 난리도 아니야.
음,
지 원래 뜻을 망각하더라고.
네.
그러면서 정답이 뭐란 얘기야?
A.
아, 그럼 range도 여기서 뭐뭇의 범위가 아니구나.
네. 그죠. 다양한 이란 뜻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거 한번 좀 몇 개 얘기해 보자면, 네, 음, 그렇죠.
그, 너- 그, 그 number이 있잖아. Number이 제일 유명해. 그 number 도 그 그냥 number이면 수 쪼가리거든.
음, 음,
근데 a number of는 benefit의 수가 아니라 많은 benefit.
많은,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여기서 이제 애들이 반론을 제기한다고. Kind요. 제가 a kind of 진짜 더럽게 많이 들어봤는데 a kind of 왜 안 됩니까? 뭐 이럴 수 있거든. 근데 실제로 a kind of는 무조건 복수를 끈다는 정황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A kind of는 그냥 뭐뭐 한 종류.
네, 음,
이러한 종류라는 종류의 단면이고요. A kind of는 실제로 영어로 혼용할 때는 복수 유발이 될 때는 kinds of로 쓸 때도 되게 많습니다.
음,
그래서 복수를 많이 유발할 수 있는 건 딱딱 정해져 있다는 얘기지. 특히나 a하고 of 사이에는.
음,
영상이 자꾸 좀씩 끊긴다.
음, 그러네요.
저거 봐라.
음,
왜 저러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 정리해와서 잘했지.
네, 음, 네,
잘했지. 여러분, 여기서 고백할 게 있어.
이 함께 많은 영상을 함께 오면서 day 일부터 day 이제 이십이 또 하나 남았잖아.
음.
그 다음에 거기까지 해서 전보람 선생님이 모든 피피티를 어, 다 만들었고요. 그 PPT 중에 오늘 것만 제가 어, 그래서 전보람 선생님을 처음 보고 있는데요.
네. 네.
자, 전보람 선생님이 어, 이거 of인데 복수되는 거 제가 써놓은 거 몇 개를 읽어보시는데 우리 혹시 목소리도 끊기고 있는 거 아니겠죠, 이거?
음. 네. 음. 어, 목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확실하겠죠?
네. 응.
왜 영상이 이렇게 끊기지?
그러죠?
어, 끊겨.
음.
괜찮겠죠?
네.
어, 선생님 한번 읽어보시죠.
네. 자, 요런 구조로 꼭 나올 때 정답이 되는 그런 단골 애들이 있더라.
음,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a number of, 많은, a range of, an array of, an assort, 어, 어, 왜요?
음, 음.
그 발음 갑자기 이상했죠, 선생님?
An assortment of, 음, 음, 음,
어, assortment of, a selection of, a variety of, 그 다음에 어, a wealth of, a pool of.
음. 이게 풀이 수영장이 아니고 되게 많은 wealth가 부유함이 아니라 풍부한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죠? 음, 음.
마지막에 지금 제가 쓴 거 부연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에 a portion of 따로 써놨잖아.
네. 아, 아, 네.
얘는 물건의 개수나 종류의 다양성이 아니더라고, 보통 보니까 토익에서.
음, 그죠. 지금 그 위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뒤에 복수명사가 오는 걸로 나오는 그런 구조의 명사 어휘 문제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꼭 뒤에 복수명사가 오는 건 아니에요.
어, 음, 음, 음,
어, a portion of 같은 경우는 어떤 어떤 거에 뭐 자, 약간의 그런 정도로 얘기해야 될까, 선생님?
음, 음,
그럴 때 뒤에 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얘는 꼭 복수명사가 아니라 proceeds라고 하면 s 붙었다고 복수명사가 아니라요. 수익금이라는 뜻입니다.
음,
자선 행사를 자선 행사해가지고 걷어들인 수익금이 어디에 쓰일 거다 뭐 이럴 때. 그 다음에 이런 자금 이런 것들 그런 게 올 때는 a portion of 이런 것도 올 수 있다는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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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그 다음 문제 다 자꾸 끊깁니다, 여러분.
자, 음,
이, 이 상황을 양해 부탁드리면서 어, 저희가 혼자서 지금 중간에 막 영상 중지해보고 막 했는데 지불 안 돼.
네, 네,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컴맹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 다음 문제 우리 CEO 오빠가 결과를 이것은
네, 음, 음, 어, 결과를 뭔가 발표한다는 것 같긴 한데, 어, 네, 음, 음, 음.
강의 필요 없어. 됐어. 전보람 씨 됐다고. Next Monday인 거 안 보이니? 그럼 미래 시제지.
어, 그럼 A인가요, 바로?
그래.
큰일 납니다.
아, 그래?
네, 네,
솔직히 고백할게요. 오늘 제가 이 문제 풀면서 애들이 너무 이거 질문 나와서 저 오늘 오늘 좀 저 무서웠죠.
음, 네,
예. 오늘 좀 아, 우리 아이들 짜네.
음, 네.
선생님 이거 설명해 주세요. 네.
음, 아무튼 뭐 보기를 보니까 뭐 해석은 아니겠구나. 음, announce 계속 announce, announce, announce 하는 거 보니까 아 동사, 아 동사 문제인데 뭔가 아, 이 구조에 딱 들어갈 만한 그 동사의 모양이 뭐냐?
음. 음.
그거 이제 묻는 문제인데 뒤에 어, next Monday 나왔으니까 당연히 미래 시제겠거니 하고 딱 미래처럼 보이는 A번 골랐다 큰일 나죠.
음. 음. 음.
동사의 문법 문제는 우리 전에도 한 적이 있거든요, 선생님.
음.
반드시 뭘 먼저 따져야 되냐면 제일 중요한 거.
능동이 수동이.
그렇죠. 태를 따지셔야 됩니다.
음.
능동이 와야 되냐, 이 자리에 수동이 와야 되냐.
음.
그걸 금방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빈칸 뒤에 뭐뭐를 이라는 목적어인 명사가 일단 있냐 없냐 그걸 봐야 되는데 있네요.
The result, 결과를 이라는 목적어가 일단 있다라는 건 이 자리에 반드시 능동이가 와야 되는구나.
음. 음.
그럼 수동이는 다 제껴야겠구나. 그럼 수동이가 선생님이 어떻게 생겨? 우리 수동이라고 하죠?
be동사 더하기 pp, ed.
그렇죠. 네, 반드시 앞에 be는 있어야 되죠.
응.
음, 큰일 납니다.
그냥 ed 갖고는 동사일 때는 수동이 안 되더라고.
네, 무조건 be동사가 있어야 돼요.
어? 그러면 시제고 보고 일단 B랑 C는 안, 아, B랑 C는 될 수 있겠다.
음,
왜냐면 결과를 이라고 하는 목적어를 끌었으니까.
음, 음, 어, B?
근데 명사가 질질 끌려 나오면 목적어 있는 거니까 수동이가 안 되면 be, ed, be, ed.
응, 그렇죠. 선생님. 그렇죠. 이, 얘도요.
그러면 A하고 D는 안 되네.
네, B도요, 선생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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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머, B도 안 되네? 어머, 그럼 한 방에 C야?
음, 그죠. 태로 그냥 다 제껴버리는. 음,
하지만 난 그 의견에 동의하지 않아.
음, 음,
Announcing, announcing 앞에 be동사 넣으면 be announcing은 지금 발표 중인데 그게 어떻게 다음 주 월요일이냐?
음, 음, 음. 현재 진행형은 여러분 지금 현재 뭐뭐하는 중이다라는 그런 의미도 되지만 어, 가까운 미래, 어, 뭐뭐 할 것입니다 라는 미래 의미도 갖고 있다는 거죠.
응.
어, 그래서 미래 시제가 없을 때 현재 진행형 시제 있으면 음, 이게 정답이겠거니 하고 골라주시면 돼요.
아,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아, I'm returning 이렇게 하게 되면 나는 돌아올 것이야도 되지만 I'm, 나는 돌아올 것이야도 되고 난 돌아오는 중이야도 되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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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역시 진행형.
음,
어쨌든 시제보다 중요한 것은 태고 현재 진행형 mr is ing 붙은 거는 가까운 미래 시제를 표현할 수 있다.
음, 그렇죠. 네.
어디 한번 난이도 올려봤으니까 해봐라.
음, 아우, 막, 이 뭐 이런 막 모든 보기마다 막 세 단어씩, 응?
내가 작정하고 해야지. 이건 무슨 뜻이야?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I로 시작한 뭐야?
Incidental, 부차적인.
그럼 이- 이거는
Expenses, 비용 지출.
그래, 그럼 해봐.
네.
이제 해봐.
자, 부차적인 비용을 줄여. 아니, 해석하는 문제인가 보기도 다 다르게 생기고 이게 도대체 얜 무슨 뜻인가 막 고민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여러분 이거는 해석 문제가 아닙니다.
음, 음, 음,
게다가 우리 D번에 얘만 빼고 나머지는 다 to로 끝나거든요.
음,
음, 근데 이 to라는 것이 두 가지가 있죠. 전치사 to가 있고 하나는 뒤에 동사 원형이 오는 to부정사의 to가 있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 여러분 빈칸 뒤에 reduce라고 하면 뭔가를 줄이다 라는 동사 원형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동사 원형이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누구냐 이건데 보기 하나밖에 없어요, 선생님.
음.
일단 D번은 확실히 전치사니까 제낄 수 있고 전치사 뒤에 명사가 와야 되니
아니, of가 어떻게 동사를 끌어? 전치사는 동사 때려 죽여도 못 끌어, 전치사는.
네? 그렇죠.
D는 안 됐지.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선생님 이게 버릇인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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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가 수업 중에 물어봐도 애들이 막 되게 자신감 있어갖고 be able 뒤에 뭐니 얘들아? 그럼 애들이 다 to!
음, 음, 안 됩니다.
이러고 끝나. 뭔 to?
응,
이걸 to가 야 명사 끄는 전치사 to도 있고 동사 원형 끄는 to부정사 to는 야 육안으로 구별이 안 된다 외워야지?
음, 음,
이랬더니 애들이 어? 막 이러는 거야. 근데 몇 명이 동사 원형 이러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끝까지 외워야 된다는 얘기야.
그렇죠.
In response to, as opposed to.
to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음,
아이고, 전치사 to야.
음, 음.
동사 원형 어디서 끌어?
그렇죠.
근데 in order to는 정말 찰진다.
네.
In order to 더하기 동사 원형.
Order to 동사 원형. 네, 뭐뭐 하기 위해.
와, 단어 뜻 몰라도 한 방에 해결되는 거 봐.
그렇죠.
그래서 역시 to로 끝나면 전치사 to인지 to부정사 to인지.
네. 음. to부정사 to인지 반드시 정확히 암기.
음, 뭔가에 응답하거나 부응하거나 응한다는 느낌의 A라든지 반발성의 반대성의 C라든지 몰라도 전치사 to가 안 바뀌어요.
음. 음. 그쵸.
사전 검색을 해도.
음.
근데 in order to 더하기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버릇을 들여서 외우자는 얘기예요.
음.
근데 그거의 동의어로 주옥 같은 애가 so as to 음, 더하기 동사 원형 이렇게 됩니다.
그죠. So as to 동사 원형. 네.
오늘 저희가 십구 강으로 요 정도 셈 준비했고요.
음. 네.
이제 그 뒤에 더 많은 걸 다뤄주고 싶지만 여러분 시간의 제약과 저희 지금 막 화면 각기춤 추는 거 봐 딱딱 끊겨가지고 미치겠어 진짜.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오늘은 stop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현실이나 사실 피피티도 더 준비돼 있지 않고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다음 강인 이십 강을 남겨놓고 있어요. 이십 강에는 이렇게 끊기지 않는 자연미 발산 시간으로 아, 문제풀이를 하겠습니다.
네. 음.
그래서 문제를 쫙 다뤄와서 풀 거니까 여러분 그때 또 함께 하도록 합시다.
음. 네.
오늘 배운 거 자타동사의 구별과 전치사 세트, 사람명사, 사물명사의 a가 있고 of의 쾌속의 수일치 구별, 뭐 혹은 to로 끝나면 그냥 to 이러지 말고 뭔 to인지 정확히 외우는 거, 이런 식의 암기법이 반드시 필요할 거로 보입니다.
음. 음. 네.
시간 단축은 복습에서 나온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십 강, 아쉽고도 시원섭섭한 이십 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마지막 강에서 만나요, 여러분.
네. 마지막 강에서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 봐, 손 흔드는 것도 끊기고 있어.
음.
자, 여러분 이제 저희도 사라지겠습니다.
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